벌써 이십사 년이 끝나갑니다. 흑흑흑흑흑. 떠나는 이십사 년은 잘가 하고 이제 연말결산. 일 년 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줄거리 요약 해봐야겠죠? 오늘 다이어리는 요 라이즈 다이어리에 해줄 겁니다. 짠! 잡지에서 제일 화려한 페이지 찾아옴. 우리 이십사 년에도 현란했다, 화려했다, 요런 느낌으로 제일 현란한 거 뽑았어요. 요렇게 배경지를 붙여줄까요? 너무 현란한가? 이게 손으로 대강하는 맛이 너무 대강했나? 연말 결산하면 아, 내가 그때 무슨 일 있었지 하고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아, 요즘 막 뭔가 텐션이 떨어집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나라가 막 뒤숭숭 하니까 내도 막 뒤숭숭하네. 여기도 이렇게 붙여주겠습니다. 라방 한 거 진짜 재밌었거든요. 그래서 또 라방 하고 싶긴 한데 또 틀었다가 내가 또 헛소리 할까봐 함부로 못 틀겠어요. 그리고 제가 비염이 있어가지고 코를 자주 먹거든요. 그런 거를 다 편집해야 되는데 그 소리들이 다 들어가니까 내가 못 보겠더라고요. 하지만 라방은 참 재밌었다. 두 시간을 하면서 어떻게 시간이 가는지 모를 정도로 두 시간이 아주 후딱 가더라고요. 오, 이공이사라고 써주겠습니다. 그냥 눈에 띄는 걸로 바로 하겠습니다. 이공이사 화려한 막을 시작합니다.
예!
그리고 달달이 요거 십이월을 작년에 너무 생각 없이 시작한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는 자리를 배치를 해보겠다. 이렇게 하고 붙여볼까? 뭐야? 나 제법 제이 같잖아. 하하하. 오! 어때요? 겁내 화려해. 그리고 약간 데코를 먼저 해주자면 용해해라 가지고 그거 스티커를 샀었단 말이죠. 왜? 여기 있다.
여기 용이 몇 개 있지? 어, 마침 또 노란색이네. 마침 노란색. 여기다가 용을 몇 마리 붙여주고 시작해요. 뭐야? 용 이거밖에 없어? 생각보다 용이 몇 마리 없네요. 그러면 이제 일월부터 일월에 제가 바인더를 협찬받았단 말이죠. 오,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아직까지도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첫 달부터 협찬을 받아서 기분이 째졌다. 그리고 바인더를 굉장히 잘 쓰고 있다. 짠. 바인더 협찬. 그리고 저 일월엔 후쿠오카를 놀러 갔단 말이죠. 그래서 겁나 많은 눈을 맞았다. 한국에서 못 보던 눈을 후쿠오카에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눈 오면 강아지들 막 뛰어다니잖아요. 막 그런 거 마냥 겁내 뛰어댕겼다. 뚱뚱뚱뚱. 눈이다. 눈이다. 제가 이번에 요걸 샀단 말이에요. 콜라주 다이어리 알파벳 요거를 써줄게요. 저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딱 잡지 자른 것 같은. 찾았다 찾았다 얼음공주 오셨다. 후쿠오카. 어, 겨울이니까 하늘색 별들을 붙여주겠습니다. 빈 공간에는 역시 별이 짱이다. 별짱. 일월이니까 차가운 느낌.
일월. 그 다음에 이월. 이월은 김해도 놀러가고, 김해에 놀러가서 친구랑 놀았다. 빠질 수 없는 인생 네컷. 그리고 중요한 거, 그때 만나가지고 피자도 먹고 닥터페퍼 먹었던 것 같은데, 제가 닥터페퍼를 좋아하거든요. 닥터페퍼, 닥터페퍼, 닥터페퍼. 해머. 김해 해머. 맛있는 해머. 김해 써줘야 돼. 김해. 김. 김해. 김해에서 놀았어. 그리고 우리 팡이가 이빨이 아야 해가지고 이빨을 두 개를 뽑았거든요. 큰 돈을 우리 팡이 이빨에 투자했다. 우리 엄마가 알면 뒤진다. 치과 가야 된다고 하니까 표정이 개썩었어 지금. 아니, 얘네는 이빨만 하는 게 아니라 이빨 하면은 마취도 해야 되고 막 이래가지고 그래서 돈이 더 든 것 같아요. 여기다 붙일까? 어, 이빨! 최근에 산 이빨 스티커가 있지. 또 이빨 두 개 뽑았으니까 두 개. 이빨 두 개. 이월. 짠. 누구랑 놀았는지 써주고요. 삼월에는 또 부산을 놀러 갔어요. 초반에 여기저기 많이 쏘다녔네. 나 되게 안 다니고 집에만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아니었네. 부산에 놀러 갔고, 그리고 친구들한테 스티커를 선물 받았잖아요. 왜 자기가 사준 거 안 쓰냐고 그 물어봐가지고 이번에 써줄게요.
이거 원 없이 써줄게요. 요거 붙여줘야겠다. Happy birthday to you. 됐어. 여기까지만 해. 부산. 어, good. 봄이니까 핑크핑크하게 핑크별. 중간에 하얀 데는 핑크별로 채우겠습니다. 봄이니까 좀. 다음에 사월. 제 초딩 친구가 결혼을 해가지고 갔다 왔지요. 하객으로 온 제 친구 와이프분이 구독자라고 하면서 그래가지고 제가 첫 구독자를 만나가지고 매우 설렜다. 부끄럽고 아, 좋아해주셔서 감사하고 아. 그리고 가족 외식으로 언니가 맛있는 청국장 전문점 있다고 해서 갔는데 제가 진짜 청국장 진짜 좋아하거든요. 한참 제가 청국장에 빠졌을 때가 있거든요. 그때 언니가 맛있는 청국장집 안다고 데리고 갔는데 자기는 안 먹어. 왜냐면 자기는 청국장 안 먹거든. 그래서 엄마랑 나랑 아빠랑 겁내 맛있게 먹었어. 맛있는 청국장집. 어, 저거 청국장 생각하니까 너무 배고프네. 그리고 라이즈에 입덕을 했다. 이게 아주 중요한 사실이지. 어떻게 이렇게 잘생긴 애가 있을 수 있지? 대한민국 원빈 보유국가국. 원빈. 오오오. 오오오. 원빈이라서 별을 또 무진장 또 붙여줘야지. Star star star. 너는 나의 스타. 친구 별명을 써주겠어. 라이즈도 써줄까? One one nine one one nine.
<laughs> 에이프릴. 아, 근데 진짜 오월은 진짜 놀랍게도 제가 아무것도 안 했어. 정말 아무것도 안 했어. 비워야 돼 지금. 하지만 퓨리오사 영화는 봤습니다. 아니, 영화라도 안 봤으면 어떡할 뻔했어 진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어떻게 오월에 아무것도 안 할 수가 있어? 정말 놀랍다. 그래도 빈칸으로 남겨질 뻔한 거 퓨리오사가 채워줬다. 감사합니다, 퓨리오사씨. 오월은 뭐 나를 위한 날이 없잖아 솔직히. 뭐 어린이, 내가 어린이도 아니고 어버이도 아니고 스승도 아니고 뭣도 아니기에. 아, 아무것도 안 했어. 아무것도 안 했어. 그래서 오월은 빠르게 넘어가겠다. 생활력 영 붙여주겠어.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대신 별은 붙여주겠어. 아무것도 안 했지만 별은 붙여주겠어. 음, 유월은 제가 오사카사카 오사카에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사카사카 오사카사카 오사카사카. 그리고 친구들이랑 간만에 만나가지고, 아, 경주에서 놀았어. 오사카 갔다 경주 갔다가 유월은 바쁘만 오월에 아무것도 안 했다고 유월에 겁나 돌아다녔나 보다. 음, 보석이 오사카 쓰고 하고 여기 경주. 경주.
음, 유월도 진짜 현란하다, 현란해. 별로 마무리. 별이 좋아요, 그쵸? 아, 뭔가 유월부터는 푸릇푸릇하니까 녹색. 자, 칠월. 제가 차를 뽑았거든요. 경차라서 아주 작고 소중하긴 하지만 출퇴근용으로 할 거라서 경차가 딱일 것 같아서 그냥 경차 뽑았습니다. 우후, 이름도 지었어요. 이름 지었지요. 똑띠. 내가 말하는 대로 잘 가지. 뭐야, 근데 어디 갔어 똑띠? 여기 있다. 똑띠. 아니, 차 뽑았다. 너를 데리러 가진 못해. 아직 초보니까. 똑띠 언니랑 같이 출근할래. 냉냉냉냉. 이거 우리 똑띠 색깔에 맞춰서 파란색. 팔월, 팔월. 팔월에는 제가 또 후쿠오카에 또 다녀왔어요. 이번에는 여름 휴가로 다녀왔어요. 그래서 요거 붙여주고, 오, 찾았다. 경주 놀러가서 경주 스티커를 샀거든요. 여름에 간 거니까 요걸로 붙여주겠습니다. 어허, 경주. 경주에서 진짜 마음에 드는 카페를 찾아서 너무 기분이 좋았다. 사장님도 엄청 힙하고 카페 분위기도 좋고, 어, 이 카페 또 가고 싶다. 경주. 녹색에 맞춰서 녹색 별을 붙여줄게요. 아, 내년에도 이렇게 여행을 잘 다닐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여행 가시는 거 좋아하시나요, 여러분들? 저는 혼자서 해외도 가고 그랬었거든요. 내년에는 혼자서 여행을 한번 좀 가볼까? 생각보다 혼자 가는 것도 매력 있어요. 어? U를 다 썼어. Oh my god, U를 다 썼어. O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U가 없기 때문에. 여기를 잘라서 U 급하게 만듦.
구월에는 제가 또 짠! 이게 아직도 있었지. 다행이다. 구월에는 요거 잘라서 붙여줘야지. 산리오 K리그 갔다 왔거든요. 콜라보. 미안해요. 어, 이거 딱 붙이면 되겠는데? 구월은 이거 떼고 이걸로 붙여줄게요. 구월에는 산리오 K리그 부산에 다녀왔다. 산리오 K리그. 구월은 그냥 핑크로 해야지. September nineteenth 너의 생일. 아니 왜 이번엔 또 P가 없는 거야. R 짝대기 하나, 폐기, 짝대기, 폐기. September. 그 다음에 또 시월은 또 내가 많이 바빴다 이가. 온라인 친구를 만나가지고 오프라인으로 카꾸를 했다. 내 생애 첫 카꾸. 그리고 온라인으로 연락해가지고 사람 만드는 거 처음임. 그리고 지영이 오빠가 또 컴백을 하셨잖아요. 다행히 오빠임. 연예계 몇 안 되는 오빠. <laughs> 팔 년 만인가? 앨범을 다시 냈어요. 너무 행복하다. 서울로 스티커 오마카세를 갔다. 저 구독해주시는 여러분들도 몇 분 만나고 재미있었다. 처음으로 뭔가 물건을 만들고 준비해 가는 과정이 조금 힘들긴 했지만 재밌었다. 오케이. G-Dragon. So. 카꾸는 뭐라고 해야 되지? 케이케이로 하지 카꾸. 케이케이케이케이케이. U가 없어서 N을 뒤집을게요. 카꾸. 이 세상에 진짜 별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냐고. G-Dragon. 스타니까 별 많이.
그래도 시월에 할로윈이 있으니까 할로윈 스티커를 좀 붙여줄까요? 근데 솔직히 빈 공간이 너무 커가지고 뭐라도 좀 채워야 할 것 같은데. 까마귀. 할로윈 뭐 할로윈 때 뭐 개뿔도 안 했지만. October. 악, 악, 악. 십일월. 십일월은 가을 스티커가 있나? 쭌쭌. 십일월은 친구들이랑 가을을 만끽하고 싶어서 단풍놀이를 빙자한 카페 투어를 갔지. 가을처럼 보이게. 헤, 이거 예쁘죠? 이거 다이소에서 산 건데 예쁘죠? 어, 일단 사진을 좀 붙여주고 다시 데코하는 걸로. 가을놀이, 가을 구경. 에헤헤헤. 가을이다. 이거 누가 봐도 가을이다. November. 울산. 뚱, 뚱뚱. 십이월은 여러분도 다 아시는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죠. 근데 그분을 제 다이어리에 남기고 싶지 않기 때문에 청래 오빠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청래 오빠가 대신 제 다이어리에 나와주시도록 하겠습니다. 그 십이월이 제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달이거든요. 크리스마스 있고. 작년에도 제가 정말 십이월은 굉장히 의욕적으로 유튜브도 하고 그랬는데 이번 연도 십이월은 뭔가 월 초부터 그러니까 뭔가 의욕이 없어졌어. 이 말이야 방구야. 그래도 정의는 살아있으니까 어떻게든 되겠죠. 청래 오빠 광선검 짤. 제가 좋아하는 짤입니다. 광선검 짤.
그래서 제가 원래 정치에 진짜도 관심이 없는데 이번에 겁나 찾아본다고 진짜 유튜브 알고리즘이 정치판으로 물들었어. 오늘 어떻게 됐나 찾아보고. 보라색으로 해야 돼. 와, 이렇게 해서 제 일 년 완성했습니다. 와, 이 사진으로 한눈에 보니까 재밌는 것 같은데. 그래서 조금만 데코를 더 해볼게요. 너무 행복해. 계엄령. 펜으로 테두리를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 오! 테두리까지 하니까 조금 더 마음에 들어졌어. 여러분도 이렇게 사진으로 한번 기록해보세요. 이게 시각화하니까 아주 더 재밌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